바로 갑니다. 좋은 거 뜨면. 하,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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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지개 히맨 도와줘요! 두두 가자! 제발. 아, 욕 못 들었죠, 여러분? 아, 나 씨. 아! 11만원 바로 날려버린 대잭팟. 환불하고 싶다, 진심으로. 자, 이게 왜 슬퍼하냐? 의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디 갔냐? <laughs> 얘 스킬 풀강 찍었다 버렸어요. 좋긴 한데 버렸는데 또 나왔어. 내 눈! 아, 이거 안마그라도 뜨든가. 아, 진짜. 아, 혈압. 혈압. 흔한 일이죠, 뭐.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laughs> 아, 네. 아, 물 먹을 좋은 거 알죠? 예, 알아요. 근데 초월의 알에서 얻었던 거죠. <laughs> 아, 좋은데 있어요. 강화 포인트 얻었고요. 네, 여기서 제가 원하는 게 없는데. 아, AX 키웁시다. <laughs> 아, 작별해야죠. 자. 아휴, 진짜. 아, 네, 11만원 진짜. 아, 이 전설알부터 항상 난 다이아부터 뽑아서 문제야. 아, 다음엔 진짜 내가 그럼 R부터 뽑겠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얘네 다이아 뽑아서 망하는 것 같아. 얘네들이 이게. 잘 가라. 주님 곁으로 가. 부처님 곁으로, 알라신 곁으로. 응, 잘 가. 바이. 아, 페인트 차라리 불마그만 해도 키울 텐데. 아니, 제가 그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자, 일단은 블레신 한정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물 아이리스 4강이죠. 네, 그리고 진짜 별로 없네. 땅내신 있고요. 환장의 알 했었죠. 환장의 알. 네, 그리고 불마그 있습니다. 네. 아, 진심 이 확률은요, 거의 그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이제 지붕을 뚫고 나와가지고 우주 대기권 밖으로 이제 나가기 직전까지 간 거랑 비슷한 확률인 것 같아요. 뭐라는 거야 지금? 네, 밖에 나가서 번개 한 두 방 맞으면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자, 로또나 살걸. 그렇습니다. 예, 뭐 흔한 일이죠. 뭐 이제 진짜 제 자신이 경이로워요, 아주.
<laughs> 시청하신 71, 7, 두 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자, 일단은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일단 할 게 있긴 있어요. 네, 지금. 갑자기 또 채팅창을 봤는데 못 보게 되네. 어우. 자, 일단 이거 다 사고요. 네, 이거 또 저번 주에 까먹어서 안 샀거든요. 캡슐코인 어딨냐? 캡슐코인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카르나 그냥 팔지 말고 내가 가질걸. 자, 캡슐코인 딱 10개만 질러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대박 날려나? 아니고요. 나 진짜 잘못 눌렀나? 이거 눌렀나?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노래 안 켜서 그래요. 우직의 힘엔 더 줘요! 으악! 리필 받았고요. 야, 이거 다, 이거 캡슐 맞아? 야, 마! 날개가 부족하긴 했는데, 뭐 이러 미치겠네. 잠깐만요. 이거 실합니까? 아니죠? 흑룡 하나만 줘라. 흑룡 이미 있지만 강화 포인트 잘 쓸게. 누구 키우지 근데? 아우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실합니까? 반가워요 뭐. 아, 노래를 다 안 켜서 그래. 다 키면 나올 거예요. 다 키면 나올 거야. 그치? 다 키면 나올 거예요. Yes! 이야! 이야! 아, 오늘 클로너전도 안 했는데 망했네. 퇴출당하겠다 이러다가. 진짜 미치겠네. 아, 괜찮아요 여러분. 에닉스 떴잖아요. 그냥 다 써요. 그냥 신화알도 필요 없습니다. 자, 아우, 여러분들 재밌으면 장땡이죠. 하나는 뜨겠지 그래도. 그래도 하나는, 야, 영웅 뽑겠네 아주 그냥. 이야! 리필 당했고요. 야, 진짜 하나만 줘라. 얘 블랙키의 슈팅스타 흑룡 아무거나. 진짜 슈팅스타도 좋아. 하나만! 하나만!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아직 <laughs> 세 발 남았다. 양양양양양양양양양양. 11만원 내놔 이놈들아. 이 진짜. 아, 진짜 있는 건 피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 뭐야. 오늘도 잭팟이는 망했습니다. 망한 김에 다 지릅시다.
예, 설마. 이거 다 큰 그림입니다. 아까 뜬 환장이알 있죠? 예, 잠깐만, 진짜 안 떠? 진짜? 나 단법은 그래도 5성 잘 나오는 편인데? 단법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인벤 어떻게 비냐? 아니, 안 망했어요. 아직 안 망했어요. 아직. Wait a minute. 네, wait a minute. 자, 진짜. 여기서 뭐라 나오겠죠? 나올 거라고 믿어요? 믿어요?
오케이, thank you.
아, 채널 777 까먹었네.
오케이, thank you.
잠깐만. 자, 흔한 일이긴 한데, 야, 한 번쯤은 좀 도와줘. 야, 5성.
오케이, thank you.
절전알에서 세게 뜨고 날려. 아유, 안 되네. 자, 비캐치요. 귀엽고요. 더 떠야 되죠. 자, 그 누구는 여기서 암투 뜨는데, 저도 암투 뜬 적 있죠. 제 계정 아니고 대리깡 했을 때. 저는 암 흑룡이 떴었죠. 아차! 아주 잘 수 있죠. 그래도 비밀 캡슐 30만원 망해서 그랬는데, 자, 이제 4성이니까 5성! 아주 좋은 개꿈 꿨죠. 네, 불편어리 아주 귀여운 아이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는 비다이리스!
오케이, thank you.
비다이리스!
오케이, thank you.
야, 이틀 연속 이렇게 대똥 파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클래스는 여전하다. 어디에요? 네, 찡, 네, 반가워요. 나 아크로팅 <laughs> 순둥님, 엔티 오버블루님, 이름이 반갑습니다. 네, 진짜. 아니요. 이제 여기서 물원더. 네, 원더는 떴네. 그래, 불원더. 그래. 말 잘 듣는다. 자, 이제 물원더. 네, 불고디은, 네. 아, 이거 어떡해. 야, 어둠 애닉스도 나왔네. 야, 이놈의 파라오는 진짜 내가 여기서 모은 다음에 하고 나니까 뽑기에서 한 3개 뜨더라, 이건. 나쁜 음식이들. 아, 아닙니다. 아, 저거 살 돈도 없어요. 네, 그지 깽깽이죠? 네, 참고로 이것도 없습니다. <laughs> 지금 딴 게 아니고요. 콜로 돌려야 돼요, 지금. 나 다이아예요, 다이아. 지금 이번 주에 104번 했어요, 104. 네, 독사 같은 아이. 아, 누구는 비다이리스 떴네요. 아, 죽겠다, 진짜. 이걸 왜 샀지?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영상각은 나왔네요. 망한 걸로. <laughs> 진짜. 아, 하나 더 못 질렀다가 또 뜰 것 같아. 무서워, 이제. 자, 이제 에닉스만 키우겠습니다. 참네. 아, 흔한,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흔한 일이에요. 아, 재밌어라. 하하. 하하.
아, 여러분, 아, 미안할 필요 없어요. 제 거 제가 지른 겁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오늘 클랜 던전 너무 돌렸는데 망했네. 이번 주에 5일밖에 안 돌렸는데 지금. 기여도 몇이야 나? 16이네. 너 꼴찌는 아니네. <laughs> 아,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흔한 일입니다. 네. 아, 괜찮아. 안 가요. <laughs> 괜찮아요. 안 가요. 땅 에닉스가 제일 쓰레기죠. 아니에요. 땅은 이 회피 증가 때문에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요. 그리고 20% 회복이 이게 불스랑 똑같기 때문에 아마도 위쪽 라인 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해로운 효과 제거도 있고, 오히려 이제 제일동은 물 속성인 것 같네요. 부활이 있긴 하지만. 아, 네, 좋은 주말 되세요. 암속성이 오히려 제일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네요. 맞네, 맞네. 지금 전화 와가지고 잠시만요. 네, 그래서 지금 하고 있고요. 안 가유. 참, 큰일 났다. 이거 뭐하지? 아, 지금 에닉스 킬로 했죠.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보신 분들. 일주일에 곧 있으면 끝나는데요. 네, 우리 퍼플립은 마지막까지 저한테 빅동을 선사했네요. 시청하시는 81분들 좋아요 13개 감사합니다. 주말에 많이들 보시네요. 주말에 킬 거 생각해 해봐야겠네요. 여기서 이 대박! 자, 아, <laughs> 괜찮아요. 흔한 일이라 당황스럽지도 않습니다. 하, 미치겠네요. 자, 뽑아봅시다. 아이고, 여기선 전설 잘 뜨네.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고마워라. 자, 에닉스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뷰 했던가? 아, 얘 했는데 영상 안 올렸구나. 아주 BGM이 딱 적절하죠? 네. 그냥 다 매겨, 난. 아, 네. 슬라임 구매했고요. 에닉스 바로 키워볼게요. 일단 스킬 레벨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여기서 모든 운이 이 드래그에 붙어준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해보겠습니다. 오? 어? 아씨. 아유, 내가 뭐 그렇지. 어? 잠깐만. 한 번만 더? 어?
개꿀인데? 오, 이러면 좋죠. 어차피 이거 안 할, 이거 그냥 필요 없는데 저. 어? 시탑 깰 때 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생각했어요. 왜냐면 땅 토템, 그러니까 땅 속성을 제가 어떻게 관리했냐면요. 일단은 태엽, 그리고 하데스, 그리고 어딨냐, 땅 토템, 해피 버프 있죠? 거기다가 땅 에닉스, 그 나머지 하나는 뭐 옵타를 가든 아니면은 뭐 말덱을 가든 미니가 없으니까 예, 뭐 어떻게 선택을 해서 가야 되는데 잘 뜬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물론 땅테티가 이제 풀강이긴 하지만. 자, 일단 좋아요. 그럼 이제 바로 켜보겠습니다. 자, 일단 승급하고요. 승급 재료들 아주 그냥 삐까번쩍한 애들로 승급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애닉스 육성 만들었네요. 진화를 하고 싶은데 문제는 지금 얘 skill level up을 다 해야 되는데? 야, 이것도 돈 주고 사야 돼? 클랜코인은 아깝긴 해요.